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이 비 오는 날.
그니까. 추적추적한 날. 저거를 먹기 위해. 와, 진짜 그냥 시골이네?
완전 시골. 주차장이 다니까.
이게 명태회, 이게 들기름 막국수. 무료무료 꽃배기. 못 먹어서. 짠. 들기름 막국수.
모르겠어.
음!
막국수니까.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진짜 맛있네.
담백해서.
근데 교수님 입장에서는 그냥 다른 교수님들한테 우리 이번에 졸업하는 석사생이 준 거예요 하면서 약간 나눠 먹을 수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응. 근데 그거 한 개 하고 이제는 제일 많이 나가는가 보다, 그지?
그러니까. 이러면 결정. 이게 뭔가 제일 있어 보여, 그치?
점이라고 적혔나, 메이커?
완전 적힘.
어디에?
아.
집으로 가.
근데 엄마. 안녕히 계세요. 저 집에 왔는데 언니가 샤워하고 있어가지고 그동안 영상 편집 마무리하고 렌더링 걸어두고 그 다음에 씻고 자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내일이 대학원 졸업식이어가지고 사실 졸업은 작년 여름에 하기는 했는데 저희 학교는 여름학기 졸업생도 이월에 졸업식을 같이 가서 내일 지도 교수님한테 드릴 선물은 샀고 손편지도 써서 드리려고요. 저는 여기에다가 교수님께 드릴 편지를 쓸 건데 생각보다 커서 이거를 다 채울 수 있을지 한 삼분의 이 정도만 채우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 졸업장인데 이번에 사진 찍으려고 가져갑니다. 어, 왜 안 들어가네? 뭐 있다? 짐 뒷좌석에 일단 실자. 짐 마련.
서쪽으로 알고 있었고 이게 에사우이라로 간다고 해, 에사우이아로 간다고 해서 했는데 아홉 시간이 걸릴 줄은 몰랐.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오늘 사 층.
음, 추워.
대학교 애들이랑 같이 하나 보다. 저 지금 꽃도 사고 학위복 빌리러 가고 있습니다.
꽃도 사고 하면 안 되지. 꽃도 선물 받고 해야지.
엄마가 주셨어요. <laughs>
그런 거 아니지?
응, 어, 내가 방금 저기서 챙겼어.
이것도 있고 해서
지금 열두 시.
그것도 있고 해서.
아, 괜찮아요. 이때까지 이거를 잘못 메고 있었는데 사진 기사님께서 알려주셨어요.
나는 쿠키, 당 딸릴 때 쿠키 드시면 돼요. 그러고.
교수님이 한번 사진 찍자 했었거든. 공일공 번호를?
어, 그럼 보험회사 직원들 그거.
헐, 진짜 별로네.
어,
바로 먹어도 되나?
유부 아니야? 이거 튀김이야.
응?
튀김인데 만두?
응. 튀김만두. 엄마 둘 다 먹어. 난 이렇게 되는 정도로.
차 안에 있었는데도 이렇게 춥다. 막 목소리가 다 잠길잠길.
응, 밥 좀 먹고.
네, 이거 먹고.
응. 국물을 좀 남겨놔야 돼. 그, 그 볶음밥이 엄마가 아는 볶음밥이 아니야. 응. 먹어봐. 응.
치즈가 그냥 완전히. 따뜻한 걸로 해.
아, 싫어.
테이, 테이크아웃 해.
어.
바로 배송해, 그럼.
아이스 테이크아웃 할래.
그럼 아이스를 어떻게 먹어?
어쩔 티비. 바울 에그타르트. 아, 행복하다. 이것까지 사오게 될 줄 몰랐어.
이거.
뭐 한 것도 없는데 되게 피곤하다. 교수님 편지 읽어봐야겠다. 우와. 제 이름을 각인해서 라미 샤프를 졸업 선물로 주셨어요. 오, 신기하다. 저는 이제 내일부터 학교를 가니까 미리 해야 될 일을 좀 집에서 여유로울 때 이렇게 정리를 해서 학교 가서 하나씩 하려고요. 올해는 그냥 교무수첩을 일반 수첩에다가 이렇게 쓰려고요. 제가 아날로그도 써보고 교무수첩을 따로 써보기도 했는데 to-do list 기능이랑 종이 모아두는 거? 그게 제일 저한테 중요해가지고 종이는 그냥 파일에다 모으고 해야 될 일은 이동하면서 볼 일이 많아서 그냥 작은 공책에다 쓰려고 합니다. 연차를 거듭하니까 점점 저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태블릿도 학교에서 이제 나눠준 건데 제가 학교를 옮기지 않아서 그동안은 반납을 할 필요가 없었는데 올해는 그 실무사님께서 교육청에 보고를 해야 된다 하셔가지고 미리 초기화를 해서 내일 반납을 하려고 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갤러리 한번 확인해봐야겠어. <laughs> 아, 나 수업 영상이 있네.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정답은요. 마치다입니다. 이 년 전 영상이네. <laughs> 귀엽다.
커피는 지금 먹을래. 먹을래. 라떼로. 저는 이제 교실 이사를 합니다. 안녕. 여러분, 저는 학교에서 문구점에서 필요한 학습 준비물을 사고 바로 이제 퇴근합니다.
아침에 몇 시에 오픈하시나요? 내일 일곱 시쯤에 가서 케이크를 그냥 매대에 있는 걸로 구매하려고 하는데 혹시 그때쯤이면 케이크도 있나요? 어, 버터 케이크는 일곱 시쯤에 같이 들어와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눈이 많더라. 어제 내가 딱 말아 넣으려고 했는데 이제 없지.
우리 집안의 구조를. 나 다녀올게. 여러분, 저 너무 일찍 도착한 것 같아요.
이건 저희 학교 선생님께서 쓰신 책인데 어, 출판에 초대도 해주셨는데 제가 출판회까지 못 가가지고 어제 회식에서 이거를 전달을 하나 해주셨어요. 이 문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걸 누구한테 주던 아니던 상관없는 연락 안 했어요. 뭐 욕 먹게 되니까 너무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지.
음.
그런 거 어떻게 좀 사람끼리 관계는 그렇게 끝나는 겁니다.
에, 아.
안녕하세요. 애플이 아니야? 낫솔 사계는? 지금 단백질 쉐이크랑 계란이랑 유산균 두 개 먹을 거예요. 저는 유산균은 밤에 두 개씩 그냥 먹어주고 있어요. 음.
지난주 거밖에 없는데.
저는 발레 다녀와서 지금 오늘 춤 연습을 갑니다. 지금 시간 밤 아홉 시고 열 시에 압구정에서 연습이에요.